나무에 수형 잡았던 거 빼줘야겠죠. 가을에 해줬던 것 같은데, 아이고, 볼까요? 지금 제가 여기, 여기, 여기 세 군데를 했는데 빼고 나서도 그대로 모양이 있네요. 예. 이거는 네, 쭉 휘어졌어요. 자, 이거 빼줄게요. 배나무 지난번에 가지를 휘게 하려고 당겼다가 여기가 지금 찢어졌어요. 그래서 혹시 임시 방편으로 묶어놨는데 아물어서 붙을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지금 가지 유인한 거 이제 빼줄게요. 네, 그대로 있네요. 네, 이것도 좀 작은 거는 가는 거는 작은 걸로 했는데 빼고 그대로. 여기 지난번에 가지가 찢어졌었는데 대충 묶어놨더니 아물어서 붙기는 한 것 같은데 사이가, 아이고, 건들지 말아야 되겠어요. 조금 더 감아놔야 되겠어요. 오늘 가지 유인기 4개나 달았네요. 셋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네, 이렇게 유인해 놓으려고 합니다. 아직 배나무가 어려가지고 어디서 가지치기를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요것은 꽃눈이라 이제 배가 열릴 눈? 배가 열릴 눈? 이겠죠? 네, 이런 거는 배가 안 열리는 눈. 그래도 아직 나무가 어리니까 이거는 꽃눈이죠. 어이구, 초점이 안 맞네.